자, 시월 danawa 표준 노트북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홀스 정진호고요. 옆에는 이젠 철권 고수,
아니에요, 아직.
철권 고수 물개 김다솔 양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특히나 이제 노트북 같은 경우는 노트북을 구매해야 되는 분들한테는 매번 이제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고 가격대 그리고 용도별 여러 가지 노트북들이 있기 때문에 어, 선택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방송입니다.
음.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기는 gaming 노트북입니다. 레노버 칠백 i seven Quad 모델입니다.
그냥 all black이네요, 완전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처음부터 얘기하고 들어오는 게 심상치가 않죠.
오, 난 가격 봤어.
그래요?
네.
고성능 스카이레이크 i seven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고요.
스카이레이크가 아까 그거죠? 완전 최신 그 전.
전 모델이죠.
네.
예, 육 세대, 이제 칠 세대 카비레이크가 나오고 있고요.
좋은 건데.
브이제이는 지포스 구오공 엠 탑재로 쓰리디 게임도 무난하게 즐길 수가 있다.
음.
백칠십팔 도의 시야각을 보장하는 에프에이치디 아이피에스 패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두 개의 팬과 환기구 게임 환경을 보다 쾌적하게 제공을 합니다.
두 개의 팬이면 그 빙글빙글 돌아가는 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좀 더 시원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발열을 잡기 위해서 예, 팬을 좀 더 보강을 했다.
네, 어. 음.
워크스테이션급 성능으로 전문 작업 시에도 휴대성을 보장을 한다라는 거죠.
음.
자, 요거 자 <laughs> 또 포즈 요청 왔어요.
<laughs>
전문 작업 가능한 전문가 느낌으로.
이거는 특히 제가 안 보이는 게 너무 많아서 전신 중에 이게 말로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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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딱 제가 여자니까 앉아서 노트북 딱 펴놓고 커피 한 잔 손에 들고 안경 쓰고 이제 오피스룩 입고 딱 하이힐 신고 이러고 커피 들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하이힐 신고. 아. <laughs> 엘오엘 하면서.
이러고 따닥타닥 하는 거. 아, 아, 안에 뭐 할지는 비밀이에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어, 캠도 달려있네.
<laughs> 요즘에는 노트북에는 다 캠이 달려있죠.
어우씨. 네. 음.
웬만하면 다 캠 달려있고요.
엄마야.
자,
또 뭐 눌렀어.
요런 느낌이에요. 게이밍 노트북이기 때문에 크게 좀 크죠. 음, 요런 느낌. 일단은 고성능 이 그 씨피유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구오공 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요게 스피커예요? 아닌가?
여기 예, 예, 스피커.
그러니까 요거, 예, 양쪽에.
예, 맞아요.
어, 잘 들리겠다. 밖에 튀어나와 있어서.
게이밍 노트북, 요즘엔 노트북도 이제 스피커 사운드 쪽도 되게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는 추세라서요.
예. 음.
예. 자, 운영체제 미탑재 버전 danawa 최저가 기준 구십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메모리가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구십만 원대예요.
네.
구십만 원대인데 이게 뭐 구십구만 원인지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
그냥 진짜 구십만 원.
그러게.
<laughs> 팔십구만 원.
오히려 좀 적는데?
팔십구만 원이네요.
네.
팔십구만 원.
팔십만 원대라고 해도 되겠네요.
음, 음, 팔십구만 원.
네. 네.
예.
<laughs>
구십만 원대, 구십구만 팔천 원, 구십만 원대 이게 아니라 진짜 구십만 원, 팔십구만 육천 원, 팔십구만 팔천 원.
네.
예.
음.
이거 팔십만 원대라고 해야죠.
그러니까 보통은 팔십구만 구천구백 원도 팔십만 원대예요.
<laughs> 아, 그렇죠.
네.
팔십만 원대죠.
팔십만 원대네.
예. 자, 저희는 danawa 표준 피씨, 표준 노트북 방송 다음 주에 또 다시 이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봬요.